사자성어 명실상부는 이름과 실제가 서로 들어맞는다는 뜻으로 이름값을 제대로 한다거나 겉과 속이 다르지 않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이는 명예나 타이틀에 걸맞은 실력을 갖추었을 때 사용하는 칭찬의 말입니다. 후한서 이광전에 나오는 다음의 구절이 자주 인용됩니다. 명불정즉언불순, 언불순즉사불성. 이름이 바르지 않으면 말이 순조롭지 않고 말이 순조롭지 않으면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비록 직접적으로 명실상부라는 사자성어가 등장하지는 않지만 이름과 실질이 일치해야 한다는 유교의 중요한 가치관이 뿌리 깊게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이는 곧 정명사상으로 이어지고 명실상부는 그 철학의 실천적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옛날 한 산 아래에 용암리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백학 선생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름이 높아 사람들은 그를 지혜의 화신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누군가가 조언을 청하면 백학 선생은 늘 이렇다 할 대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소? 글쎄, 그냥 시간이 해결하겠지요. 마을 사람들은 점점 실망하기 시작했고 이윽고 어느 장날 타지에서 온 한 학자가 마을 광장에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려운 문제를 척척 해결하고 어린아이의 질문에도 깊이 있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사람들은 놀라 물었습니다. 선생의 성함이 어찌 되시오? 학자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름 없는 사람입니다. 제게 이름보다는 실력을 보시지요. 그날 이후 백학 선생은 조용히 마을을 떠났고 마을 사람들은 이제야 이름과 실력이 어울리는 사람을 만났구나 하며 진짜 명실상부한 인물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에서 이 회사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입니다. 실제 매출과 사회적 인지도 모두 높다는 의미지요. 그 학생은 반장자리에 명실상부한 인물이야. 리더십도 있고 공부도 잘해서 자격을 충분히 갖추었다는 뜻입니다. 그는 국민이 인정한 명실상부한 지도자다. 타이틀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영향력도 있다라는 말이겠지요. 이름만 있고 실력이 없다면 그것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명실이 서로 부합할 때 비로소 그 이름이 진정한 가치를 갖게 됩니다.